나탈리, 너 괜찮아? 네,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컨디션 나쁘지 않아. 라비가 너무 걱정한 거예요. 저는 훨씬 전에 건강해졌는데 억지로 침대에 계속 눕힌 거예요. 나탈리가 온 건 혹시나 멜에게 뭔가를 들었으니까요. 제니스로부터 모자를 뺏을 방법이에요. 어느 틈에 그런 얘기를. 지금 사신의 모자를 빼앗길 수는 없어요. 덕분에 이런 귀찮은 일에 휘말렸지만요. 모두 괜찮을까나? 우선 다른 사람들을 찾아보죠. 알겠어. 츠바메짱. 요코씨. 츠바메짱, 아까는 미안해. 심한 전투였는데 괜찮아? 네네. 츠바메짱과 싸우게 되다니 요코씨는 조금 슬펐지만 그래도 서로 하는 수 없던 상황이었어. 요코씨, 그게 저 당신과 얘기한 건 이것이 처음이 아니에요. 어째선지 그런 기분이 들었어. 윤호랑 츠바메짱은 나와 같이 몇 번이나 얘기를 반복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고. 저는 한 번뿐이에요. 무슨 이야기였어? 시키님과 고양이가 되었어요. 츠바메짱이 반복하고 있는 건 누가 배후에 있어? 윤호씨예요. 어쩐지 그럴 것 같다고는 생각했지만 홍차라고 확실히 말했으니까. 윤호씨는 이미 몇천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뭐? 몇 천? 네. 그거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보여. 내가 알고 있던 윤호는 분명 한 번도 반복하지 않은 윤호였겠지. 그 시뮬레이션 중에 얻은 기억은 시뮬레이션 내로 들고 갈 수 없다고 윤호씨가 말했어요. 하지만 말이야, 츠바메짱이 한번 반복하고 있다는 건 혹시나 나와 지냈던 그 시간도 네, 잘 기억하고 있어요. 이염에 굉장히 기뻐. 그 고양이가 되었던 츠바메짱 말인데 그 츠바메짱에 이어지는 내용을 생각해도 괜찮은 거야? 네. 요코 씨는 조금도 변하지 않아서 왠지 안심했어요. 요코 씨는 요코 씨니까. 이염에 기뻐. 뭔가 드디어 내가 알고 있는 장소에 돌아왔다는 느낌이 들어. 요코, 영문 모를 얘기로 달아오르는 중에 찬물을 끼얹는 겁니다만. 알고 있어. 모두를 찾아야지. 츠바메짱도 함께 가자. 네, 잘 부탁드려요.
그 상태라는 건 츠바메로부터 얘기를 들은 거야? 응. 시키도 반복하고 있어? 그래. 요코는 적당한 녀석이었지만 말이야. 설마 이 정도로 생각이 없었다니. 너는 그게 고양이가 되었던 시키야? 일단 이번에도 애정은 있지만 아직 나중 일이야. 곰인형을 주거나 시계소녀를 곰인형을 주거나 모래시계를 받거나 했던 그 시키야? 그래. 그것보다 사람 얘기 듣고 있어. 경솔한 행동뿐이고 무모하고 뒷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응. 응이 아니잖아. 제대로 반성하라고. 미안. 뭔가 기뻐서. 그 시키와 또 만날 수 있다니. 그게 무엇보다도 굉장히 기뻐서. 나 뭔가 처음으로 행복하다는 기분이 들어. 몇 번이나 다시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는 전혀 바뀌지 않았구나. 츠바메짱에게도 들었어. 저기 말이야 요코. 설령 그럴 맘이 없었던 거라고 해도 전에 심한 소리를 해서 미안해. 심한 소리? 죽인다든가 말했던 거. 그건 말해도 당연한 거고 오히려 사과해야 하는 건 내 쪽이야. 시계소녀가 나를 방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깜빡 잊고 행동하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죽인다고 했던 거는 너무했어. 굉장히 상처받았을 거라는 걸 보고 알았으니까. 시키가 시계소녀로부터 나를 지켜줬던 기억, 그런 소중한 것을 잊고 있었으니까 자업자득이야. 어쨌든 미안해. 뭐야, 시키 역시도 전혀 바뀌지 않았잖아. 저기 두 사람 다 달아오는 중에 정말로 면목 없습니다만. 그렇네. 사인 얘기는 나중으로 하자. 여기는 어디죠? 시간의 협간이야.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닌 현재가 영원히 계속되고 있는 장소야. 어쨌든 다른 사람들을 찾아보죠. 시키도 협력해 주실 건가요? 그래. 하지만 그 전에 조금 휴식하지 않을래? 서로 소모가 심해서 말이야. 그것도 그렇네요. 유그드라실 안은 안전하니까 거기서 몸을 쉬자. 그럼 조금 휴식하고 나중에 조사를 시작하죠. 알겠어.